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로에너지 건축물 건물에너지 관리 시스템의 정보 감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보 감시 항목은 관제점에서 수집되는 운영 데이터가 운전 범위나 기준값을 벗어나는 경우 관리자에게 알려주는 기능에 대한 평가를 합니다. 평가 기준은 5종 이상의 관제값에 대한 기준값 입력 기능과 가시화 기능 여부입니다. 예비인증에서는 에너지 관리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소 중 목표 상한 및 하한을 설정하여 경보 및 알람 기능을 제공할 요소를 선정하여 세부 설명에 표시하여야 합니다. 또한 해당 요소의 관제값 가시화와 경보 발령 여부 및 알람 방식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제시되어야 합니다. 본인증에서는 선택한 5가지 요소에 대한 상한, 하한 입력란 및 경보 기능이 확인되어야 합니다. 화면상 알람을 통해 관제값이 기준값을 벗어나는 것을 알려주는 경우에도 가시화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제로에너지 건축물 건물에너지 관리 시스템의 정보 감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